A가 B 속에 들어있대. 그럼 A에 있는 모든 건 B에 있어야겠지. 그러면 A에 지금 이가 있잖아. 그럼 A 플러스 일이 이이거나 A제곱 마 칠이 이이거나 둘 중에 하나네. A가 일. 맞아. 이 경우엔 A가 일이고 얘는 A제곱이 구니까 A는 뿔마 삼이네. A가 일일 때를 먼저 확인해 볼게. 일이라면 얘 뭐대? A는 영이랑 이네. B는 이, 영, 마육. A가 B 안에 포함되는 거 맞네. 삼일 때도 확인해 볼게. 얘 팔, 이. 삼이면 사, 영, 이. 안 되네요. 삼일 때 안 되고 마 삼일 때 안 되겠지. 답은 일 번. 팔 번에 A랑 X랑 합쳐지면 B가 된대. 아하. 그러면 A는 일단 일, 삼, 오, 칠에다가 X에 대한 거지. 맞아? 그럼 얘는 일, 삼, 오, 칠 얘는 들어가나 마나 뭐 상관없고 X에 들어가든 상관없고 안 들어가든 상관없고 이, 사, 육, 팔은 꼭 들어가야겠네. 맞아? 이, 사, 육, 팔은 꼭 들어가야겠지. 일, 삼, 오, 칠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 거니까. 그럼 얘 뭐야? 하나, 둘, 셋, 넷. 이의 네 제곱이지. 이의 네 제곱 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구 번 A에서 B를 빼면 삼이 된대. A가 있어요. B를 뺄 거예요. 그럼 여기죠. 즉 A에만 있는 게 삼이래. 그럼 일, 오는 여기에 있어야겠네. 즉 마이 플러스 이비가 뭐여야 돼? 오. 그죠? 얘가 오여야 되고. 이건 뭐야? 아, 그럼 얘도 얘랑 똑같은 게 있어야겠네. 그럼 이게 확실하지가 않네. 잠깐만. 혼자 있는 게 삼이래. 그럼 일, 오, 이거는 여기 다 포함되어야겠지. 여기 아, 일단 오가 없으니까 쟤는 오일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 이에이 마 B는 팔일 수밖에 없네. 맞아? 여기다가 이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비가 십이다. 얘네를 더해줄게요. 그럼 삼비는 십팔이다. B는 육이다. 오케이? B가 육이라면 여기다 넣어주면 뭐야? 이비는 십사. 맞아? 그럼 B는 어? 이에 이는 십사, A는 칠이다. 맞아? 하나는 칠, 하나는 육. 뭐하래? A랑 B랑 더하래. 더하면 십삼 이렇게 나오겠지. 됐을까? 아, 너네 재워놓고 얘들아 곧 여섯 시야. 유나 일어나겠다 이제 곧. 겁나 졸려.
빨리 영상을 찍고 나도 잤어야 되는데 영상 하나 찍고 놀다가 영상 두 개 찍고 놀고 하다 보니까 큰일 났네. 얘 교가 있어. 나 이거 여로 빼주고 싶어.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얘 여로 뽑을 거야. A 합 B 교, A여 교 B 의여. 맞아? 그럼 얘도 B 빼기 A네. 자, 확인해 볼게. 요게 B에서 A 뺀 거냐 요기네. 근데 뭐 하래? 요거를 A 합 B에서 빼래. A 합 B에서 요거를 빼라는 거잖아. 즉 A만 남은 거네. 근데 뭐래? A가 A 합 B래. 이거 뭔 소리야? A에다 B를 합쳤더니 A가 됐어요. 즉 B가 A에 포함된다는 소리지. 맞아? 어디 있어? B가 A에 포함된다? 이 번. 십일 번 볼게요. 전체는 삼십이고요. A 십오, B 십칠. 이게 뭐야? A 합 B의 여지? 그럼 요 밖에가 오라는 거네. A랑 B를 합쳤을 때 전체가 삼십이니까 여기가 이십오여야겠네. 근데 A가 십오고 B가 십칠이야. 둘 더해주면 삼십이네. 교집합에서 빼줘야 되잖아. 그럼 뭐 돼? 칠. 즉 공통이 칠이라는 거네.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야? A 빼기 B. 여기에 있는 숫자는 몇 개니 물어봤으니까 A가 전체가 십오 개지? 칠을 빼주면 몇 대? 팔. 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네요. 됐을까? 십이 번. 어, 집합이 훨씬 빨리 끝나네. A 합 B에서 A 교 B를 뺐대. 얘를 뺐더니 일이랑 이가 남았대. 음, 음. 그럼 삼이랑 사는 여기 겹친다는 거네. 그치? 그럼 얘가 삼일 때를 볼까? 그럼 A는 영이네. 그럼 여기는 뭐 돼? 일이지. 삼이랑 사가 있어야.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 A가 영일 때 A 값은 뭐야? A의 원소는 영, 삼, 사. B의 원소는 영이라면 사, 삼, 일. 맞아? 얘를 확인해 보면 교집합이 삼, 사, 삼, 사, 삼, 사 됐고 A에만 있는 거 영, B에만 있는 거 일, 일, 이가 아니네. 그럼 얘는 탈락. 운빨이 좋았다면 좀 더 빨리 알았겠지.
다음, 그럼 a 플러스 일이 삼일 수도 있잖아. a는 뭐야? 이야. A의 원소는 뭐돼? 이, 삼, 사 있는 거네. B의 원소는 뭐야? 사 있고 이 들어가면 일 되고 삼. 그럼 또 마찬가지로 삼, 사, 삼, 사 겹치고 A에 있는 거 이, B에 있는 거 일 해서 말 되네. A 값은 뭐다? 이다. 이렇게 있겠죠. 십이 번의 답은 오 번 됐을까요?